아니, 어, 사람 많다. 가요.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임무가 시작된다. 투닥거릴 시간은 없을 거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최악의 상황을 떠올려봐. 그리고 그렇게 하지 마.
라인 있고요.
라봉이 나와서 나쁘지 않아.
넌 완전히
라봉이 좋지.
그리고 방금 생각보다 빨리 깨져요. 이전에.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리야랑 위도도 있네요.
라자다 라자. 위도.
왼쪽으로 몰아낼게요.
위도 정면 이 층. 야, 각 내주지 마.
이쪽 먹었어요? 좀 잘 찍어.
여기로 다이브 들어가.
라인 깊이, 라인 깊이, 라인 깊이.
위도 해주셔야 돼. 위도 해주셔야 돼. 위도 해주셔야 돼.
라인 지었고.
라인 주방 라인 잡아, 라인
인스타 있거든요.
완전히 회복시켰다.
라인 필.
위도 힐 한 번만 주셔야 돼요.
설계해봐.
맞아.
라인 필.
가만히
자리야 깊이.
여기로 들어와.
위도 위도 위도.
안쪽 컷.
이거 잡았어.
나이스.
어, 힐러가 볼게 많아.
신노.
이번 턴 그냥 뽕원숭이로 상대 위도우 견제 같이 하고 갑시다.
호그 자리야 같은 병신 조합을 하고 있다.
뭐야?
자리야.
레전드 레전드 게임이네. 음파, 야 음파. 아, 아 씨발 미안하다.
위도 위치 어디에요?
미안하다.
위도우 오른쪽. 위도우 오른쪽.
확인.
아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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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서 가자. 모여서 가자.
레드시노.
모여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 모여라. 위도우 야 저거 십오 초니까.
아, 위도우.
어 뭐야? 야 이거 훅 타는 걸 봤는데?
위도우 사십구 초 사십구 초에 끝난다. 기다려라 기다려라.
그냥 보내요. 자, 핵이잖아.
아 위도 핵이냐?
야, regroup해 regroup해.
그러니까 우리 잘리는 게 문제.
뚝배기 내밀지 마.
이거 안 되면 시그마 꺼내서
위도우 탔다. 탔다.
이거 그냥 뽕원숭이 그냥 바로 다시.
아, 탱커가 먼저 화물 붙어봐. 화물 붙어. 먼저. 화물 끌어. 화물 끌어. 그래 잘한다. 또 정면.
하나님 그냥 원숭이 공격, 원숭이 공격.
붙었다 붙었다.
아, 아, 안 줘도 돼.
저 확 들어갈게요.
이 층.
야야, 너 힐 밴이다 원숭아. 케어 안 돼. 너 죽으면 레전드야.
있어요?
어, 레전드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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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죄송 죄송.
야야야야, 너 위도.
너 위치만 계속 봐줘요.
야, 화물을 끌 리가 없는데?
그리고 뽕 그냥 해주죠. 뽕 해주죠. 뽕 해주죠.
공 안 돼. 들어가면. 와, 탱커가 던지는데.
이거 후방 바꿔야 후방
화물 끌고,
와,
위도 계단.
화물 끌고 닦아내고 싸워야지. 애들을.
아, 야, 야,
아, 먼저 들어가면 아나가 어떻게 따라 들어가?
깨끗이 나았군.
주먹인데 나.
이거 호그의 자리야라서
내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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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절.
치료해주지.
이거
내, 내, 내절을 아니야 다.
잘해단
쌈내절을 하는데?
봐야
리퍼를 해, 리퍼를. 그럴 거면 얘들아. 다이브 다이브. 야, 다이브 들어가.
다이브, 들어가, 들어가. 도착해줄게. 들어가보자.
다 깨고.
예,
아우, 답답하네.
반.
잘해 보니까.
힐 한 번만 주세요.
야, 자리 한번 잡을게요.
야, 쟤네.
자리 한번 잡을게요.
야, 재웠다, 재웠다. 뺄게.
아, 뒤에 호그 돈다.
때려 때려 때려.
아,
여기 어, 위도 위치를 해서 브리핑 해주셔야 돼요. 딴 거 말고.
야, 레킹볼 같은 걸 하지 마봐 좀. 아,
긍정적인 자세로 해보는 거야.
어, 뽕 시그마나 두피 그냥 빠르게 주시고.
힘들게 하냐, 위도 쳤다잉.
일단 뽕으로 센티님 이거 공 쓰시고 혹시 라인이나 오리사 방금
완전히 회복시켰다.
반벽을 주던가 뭐 반벽 조합이라든가 뭐 다이브 조합이라든가 뭐야 이게.
상대 왼쪽
못 따라가잖아 힐러가. 그
상대
따라니까 들어가. 호그로 던지고. 너 무리하는 거야 그거.
시그마 따라갈게요.
화물 끌어 화물. 야, 좀 잡아.
호그 돈다, 호그 돈다.
힐 밴.
그,
살려 이 새끼.
여기 봐봐요.
피 없었냐? 미안하다.
저요?
근데 호그 하루 종일 도는데 다시 안 돼요.
야, 위도.
예,
위도 왼 정면 이 층.
두피님 이거 리퍼 가능해요?
정면
이거 리퍼로 그냥 앞라인만 녹여줘도 되거든.
그럴 수도 있지.
레킹볼이 할 수 있는 게 없어 지금.
하고 레킹님 이거 라인 가능하면 라인으로.
들어가서 뭐 하는 거야? 호그로도 안
앞라인 싸움.
호그 돌.
아, 뒤졌다 이거.
새 것처럼 깔끔하게.
존나 못한다 근데 얘네들이.
다시 다시
아나 잡는데 한 시간 걸려.
다시 다시.
정지한 화물은 계속
레킹볼을 했으면
원래
정지하려는 성질을
위도를 불러가지고.
레킹님 이거 라인 꺼내야 돼.
호그를 못하네 저거 좀 잘. 실력이 뒤진 게 아니고 원래 못하는 거야.
네, 상대 호그
미안한데.
아, 야 일단 아 집중이나 해.
말.
완전히 회복시켰다.
위도 위치 어디에요? 위도 위치 오른쪽 돌자.
미안해.
오른쪽 돌자.
오우 쉣. 위도 정면 이 층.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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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요. 오른쪽 돌아요.
에이 씨발.
정면 정면 힘들어. 오른쪽 돌아.
야, 위도 정면 이 층.
이거 히- 아나님 그냥 숨어요. 오른쪽으로 숨어.
라인으로 가면 안 돼. 우리 모두가 죽으면 따였잖아. 너가 지금 반벽 그만 잡아 진짜로.
여기로 들어와.
태우 뛰고 있어 밖에. 어 나가지 말고 뛰고 있어 그러면.
내 위로 뭐.
그,
됐다.
남은 시간 육십
응. 존나 돼 얘가.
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저렇다고.
아나 개피.
야, 알았다, 알았다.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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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봐.
아,
딱 깔아줄게. 천천히 들어가.
라인아 일로 일로 와.
오른쪽으로 들어가 오른쪽으로 들어가 오른쪽으로 들어가 오른쪽으로 들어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오른쪽이 맞아 오른쪽이 맞아.
미친놈이야. 일로 가.
야, 뒤에 호그 든다. 뒤에 호그, 위도 짤.
아무도 없는 데를 막고 있네.
뒤에 호그 든다고. 위도 짤.
야, 라인 뽕 줘도 돼요. 그냥 최대한 버텨.
너 반벽 없다. 뒤로 빼. 뒤로 빼.
자라, 자라 피해, 자라 피해, 자라 피해, 님들 자라 피해.
여기로 들어와.
자라 잡아야 돼.
넌 완전히 치유됐다.
차례 일 배, 차례 컷.
남은 시간
뽕 리퍼든 탱커든 그냥 빨리 줘야 돼요.
레킹볼 뭐해, 잠깐만.
화물, 화물, 라인아.
때가 아니야.
레킹, 레킹. 레킹 파이팅.
반가워.
뒤에 호그 또 돌아, 뒤에 호그 또 돌아.
호그 뒤돈다 호그 뒤돈다 호그 돈다. 아나님 뒤조심.
어.
뒤에 하루 종일 도는데, 진짜. 아니, 호그, 호그 먼저 보고 가자, 제발. 호그 헤드한데. 호그 피해.
호그 잡아 호그 잡아. 라인 살릴게.
아타.
뺐노. 야, 막자 안 되겠다. 딜러든 딜러 차이가 아닌 것 같은데? 차이 안 나는데 피지컬? 그냥 죽으시는데 응, 똑같이 보면은.
점수 일 대 영. 공수 변경.
전 시즌처럼 해봐 그러면. 야, 전 시즌처럼 좀 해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잘 좀 해봐 잘 시즌. <laughs> 나도 복귀야 임마. 제발 제발 좀 옛날 실력 좀 들먹이지 마. 그러면 씨발 나는 뭐 맨날 랭커겠다 새끼야. 모이라 할 수 있죠. 아 근데 제가 옛날 옛날 레킹볼 나올 때 시작한 사람이야 게임을.
아 이게 지금 힐러 힐러 생존력이 너무 안 맞아서 그냥 일단 생존 가능한 걸로 갑시다.
모이라 잘 못하는데 할 수도 있는데 모이라 해?
아 오리사 라인 나쁘다.
나 별로 안 죽었어 안 하면서. 근데 앞라인이 무너져서 죽은 거야. 존나 무리를 해. 일단 딜러는 빡바이가 좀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아 근데 그렇게 하면 아 근데 그렇게 하면 솔직히
너무 정면으로 들어가고 얘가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야.
빡바이가 너무 정면으로 들어가.
그렇게 하면 끝이었어.
확실하게 처리한다.
정직해.
그렇게 얘기하면 끝이었어. 일단 쟤네 딜러 조심하시고 상대 호그 뒤돌거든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기다리는 지긋지긋.
반가워.
어 조합 좋네. 좋네. 어
두 번, 세 번, 아니, 네 번은 다시 검토해라.
이거 오리사 풀링콜 맞춰서 같이 때릴게요.
좀 해봐.
완전히 회복시켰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그,
호들갑 떨 거 없어.
어, 위도우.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자,
너 천천히 해야 돼, 우리 뒤로 빼면서.
오리사
할 거예요.
가비. 오리사 방금 뺐어.
아, 잡으러 가.
저 저격수를 조심해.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아, 위도 왔어.
할 거예요.
아, 메이 도와줘요, 메이 도와줘요, 정면에.
바퀴 없어요? 바퀴 없어. 뒤로 빼요. 빼야 되는데?
아니, 이거 왼쪽으로 죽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또
저 방벽 넘어라서 힐 안 돼요.
이 층 먹혔다, 뒤로 빼.
천천히 홀딩 할게요.
거점에서 천천히 모이라 힐 받으면서 한번.
아, 미안하다잉. 나 힐 못 줬다. 아, 용화 있는데, 이제.
가봐, 가봐, 가봐.
가자. 힐 줄게. 힐 줄게, 용화로.
천천, 천천.
어디다.
두 명.
아니,
맞아, 필요해. 이 층 한쪽 바퀴.
한조 하는 게
어, 한조 컷.
메이 도와줘야 돼, 메이 도와줘야 돼, 메이 도와줘야 돼.
메이 형 미안해.
깨끗이 나았군.
아까 내가 힐 못 줬어.
다치겠.
미안하다. 고의가 아니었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시그마님 이거 상대 위도 위치 계속 얘기해드릴게요. 그거 위주로 위도 마크 먼저 해줘요. 상대 두피 나왔다.
반가워. 이게 내 의지다. 아니.
이게 뭐 할 게 없을 텐데, 이 조합에? 뭐일 알아서 우리?
이온.
이 층.
저 이 층 메이야 혼자 있어. 못 살리는데?
그래 빠졌어.
운전 못 받았어요? 방 없어요? 방 없어요? 지풀 갈게요.
아, 아, 왜? 좀 저거. 나이스. 나이스. 야, 나 이거
위도 정면 있어요. 두피 먼저 봐요. 두피 먼저 봐요.
메리시코.
나이스 오구나.
야, 둠피 잡아, 둠피.
나이스.
둠피 컷. 용화 돌았다.
위도 정면 이 층에 있었는데 위도 아 잡았다.
와.
쳤는,
잡았으면 됐어.
메리시, 오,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상대 뽕 빠졌고 뽕 호그 바티 빠졌거든요.
아, 방구가 부족해.
아, 아마 위도 공일 수도 있고 오리사 이번 턴 융합 끼고 싸웁시다.
아, 위도우 조심해, 얘들아. 이번에 융화 끼면 돼요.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위도우 켰다. 삼십일 초 켰다.
위도 그냥 바로
어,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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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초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돌아요. 인자.
끝나네, 십육 초.
위도 왼쪽 돌아요.
야, 둠피 이 층, 둠피 이 층.
오, 그래, 빠졌어요.
위도
이거 혹시 조심.
위도우, 위도우 빠짐, 위도우 빠짐.
오리사님 오른쪽
끌어줄 거야. 그 봐봐요.
상대 방금 깨졌다.
어, 이거 진입해봐요.
위도디 위도디 위도디.
네.
어, 메이공 잘 들어간 거 아니냐?
앞라인 써놔줘요. 써, 써. 복귀 어디야?
이거 어디서 정리,
케어 오지.
복귀 어디야?
야, 나 힐 없다, 힐 없다.
여기 내가 일할게, 내가 일할게.
얘들아.
오, 그래 빠졌어.
힐 넣어야 돼, 나. 힐 없고 채워야 돼, 힐을.
어, 우리 사람 우리한테 아, 몰라.
어, 일부러 이거 채우려고 나간 거야, 나.
좀 피다.
먼저 누가 먼저?
예로 치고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것이다.
또 살려, 메이야, 너. 살리냐?
완전히 회복시켰다.
모이라 먼저 써요?
바꿔요. 나이스. 이거 쭉 가봐요.
나이스.
나이스. 푸시해, 푸시해, 마무리. 야, 빡빡이 어딨냐? 정찰이야? 어, 좋아.
아,
아, 잘하노.
아, 이게 집중하면 이긴다니까. 나이스.
상태 좋고.
수고, 수고. <clears throat> 야, 이걸 이기네.
<laughs>
수고했어요.
최고의 플레이. 동시 두 명 동시 처치.